안녕하세요. 포트로얄글로비스 알리오입니다. IPC라고 들어보셨나요? 바로 산업용 컴퓨터, 즉 industrial 피씨를 이야기하는데요. 어차피 관련 분야에 계신 분들은 익숙한 단어이고 관련 지식도 저보다 뛰어나시겠지만 그동안 미니피씨나 임베디드피씨를 소개해왔던 저희 채널에서 산업용 컴퓨터인 IPC의 개념을 한번 짚고 넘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기획해보기로 했습니다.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이 제품이 바로 ASUS에서 출시한 PL64라고 하는 IPC입니다. 일반적인 피씨와 다르게 생긴 건 물론이고 저희가 지금까지 소개해왔던 다른 미니 피씨들과 비교해도 특이한 모양새를 하고 있죠. 자, 오늘은 이 제품을 리뷰하는 건 아니고요. 바로 이런 산업용 피씨가 도대체 뭐 하는 컴퓨터인지에 대해 좀 개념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번 컨텐츠는 시리즈로 기획했기 때문에 이 PL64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산업용 피씨가 뭔데? 라고 물어본다면 네, 말 그대로 산업 현장에서 쓰는 컴퓨터입니다. 뭐 이 산업 현장이라는 말이 너무 거창한 단어라서 아니 막 원자력 발전소 같은 데서 쓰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정답입니다. 원자력 발전소에서도 쓰이죠. 너무 안 와닿는 분야인가요? 네, 뭐 발전소 말고도 폭넓게 쓰이는 분야가 공장 생산 라인, 뭐 물류센터 혹은 군사장비, 항공우주 분야까지도 사용이 되는데요. 그래서 그게 나랑 뭔 상관이야 싶으신가요? 사실 이 IPC는 생각보다 우리 생활 가까운 곳에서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웬만한 식당에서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산업용 컴퓨터가 있죠. 바로 키오스크 안에도 이 IPC가 들어가 있고요. 출퇴근할 때 지하철에서 볼 수 있는 디지털 광고판 안에도 IPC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하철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 지하철 운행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열차 제어 시스템에도 바로 이 IPC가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생각보다 많은 곳에서 이 IPC를 찾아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런 의문을 품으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 어차피 컴퓨터로 제어하는 분야라면 그냥 보통 피씨를 활용하면 되는데 굳이 왜 산업용 피씨라는 분류가 따로 있는 걸까요? 아주 좋은 질문이죠. 일반적인 피씨와 IPC의 차이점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극한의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작동이 보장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공장 생산 라인에서 장비들을 제어하기 위해 컴퓨터를 쓴다고 해봅시다. 일반적인 피씨들은 분진과 온도 혹은 진동에 의해 금방 고장이 나고 말 것입니다. 피씨 하나 때문에 생산 라인이 멈춘다면 기업의 손실이 어마어마하겠죠. 그래서 산업용 컴퓨터들은 여러 악조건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해야 합니다. IPC 제품들은 이런 내구성을 증명하기 위해서 내마 혹은 아이피 등급 같은 수치로 표현하기도 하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밀스펙 인증을 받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Fanless 설계입니다. 이건 첫 번째 이유와도 일맥상통한 건데, 분진이 많이 발생하는 현장에서 일반적인 공랭 쿨러를 사용한다면 금세 고장이 날 것입니다. 아니 꼭 분진 때문이 아니더라도 모터를 이용한 냉각 장치가 노출이 되어 있다는 것은 고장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과 동시에 점진적인 성능 저하에 대해서도 우려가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예 fanless로 설계하여 그런 장기적인 리스크를 제거하는 것이 바로 IPC를 설계할 때의 특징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네요. IPC의 마지막 세 번째 특징, 바로 다양한 입출력 단자를 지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컴포트의 중요성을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보통 사무용이나 가정용 피씨에서 이십 년 전에 사라진 단자인데 왜 아직까지 컴포트를 사용하는 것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컴포트는 예전부터 검증된 가장 안정적인 전송 방식이라는 겁니다. 또한 외부 요인의 영향을 가장 적게 받는다는 장점도 있어서 안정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산업용 분야에서는 그 중요성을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아니 꼭 산업 현장이 아니더라도 당장 다나와에서 바코드 스캐너만 검색해봐도 연관 검색어로 시리얼 바코드 스캐너가 뜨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만큼 아직까지 컴포트를 사용하는 주변 기기들이 많이 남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영수증 프린터도 컴포트, 교통카드 단말기 컴포트, 전기차 충전기 모듈도 컴포트로 연결합니다. 아주 그냥 컴포트로 가득 찬 세상에 살고 있었네요. 자, 조금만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 컴포트의 신호 규격으로 보통 알에스 이삼이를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이외에도 알에스 사이이이나 알에스 사팔오 등의 여러 가지 규격이 있습니다. 산업용 피씨들은 기본적인 rs two thirty-two 외에도 사이이이나 사팔오 등을 지원한다는 것도 일반적인 피씨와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밖에도 외부 모니터링 연결이나 복수 네트워크 운용을 위해 dual 랜 포트를 탑재하는 등 IPC는 다양한 입출력 단자를 통해 여러 분야에서 높은 활용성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 뉴스 기사들을 보면 반도체 공장 같은 대규모 설비를 갖춘 현장에서도 기존의 PLC에서 IPC로의 전환을 많이 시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거에는 특정 알고리즘을 실행하기 위해 별도로 제작된 programmablelogiccontroller, 즉 PLC를 주로 활용했었는데요. 요즘은 PLC에서 수행하던 제어 명령들을 윈도우 기반의 소프트웨어로 대체할 수 있게 되어서 굳이 별도의 PLC를 사용하지 않고 간편하게 피씨로 제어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범용성이나 관리의 용이성 측면에서 산업용 컴퓨터를 활용하는 것이 더 이득이라는 계산이 나온 것이죠. 자, 이처럼 우리 사회 곳곳에서 IPC는 더 많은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산업용 컴퓨터, 즉 IPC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개념적인 이야기만 들려드렸다면 다음 시간에는 직접 ASUS PL64 제품을 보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